반갑습니다 여러분. 오랜만에 또 책상 앞에서 촬영을 한다고 또 정리를 한번 또 싹 했더니 너무 기분이 상쾌하고 좋습니다. 이래서 사람들은 정리를 하고 살아야 되나 봐요. 지난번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울트라 와이드 21:9 34인치 170만원짜리 모니터 두 대를 사가지고 이렇게 듀얼 모니터로 구성을 해봤었거든요. 가로 해상도가 무려 5K, 5K 합치면 10K. 듀얼 모니터를 이렇게 구성해가지고 작업을 했더니 정말 생산성이 어마어마하게 떨어져요. 정말 말도 못합니다. 요 가운데 앉아가지고 작업을 하다 보면 눈에 가장 잘 들어오는 것이 딱 요만큼인데 바로 정중앙에 이 베젤 두 개가 위치하고 있어요. 이 선명하고 광활하게 넓은 요 공간들 전혀 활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딱 여기까지 베젤 앞에다 두고. 물론 나도 이 싹 저 싹 끝까지 다 활용을 하고 싶지. 근데 문제는 뭐예요? 멀어서 잘 안 보여요. 이래서 모니터 회사들이 커브드 디스플레이라고 이렇게 오목하게 만듭니다. 그래서 눈에서 화면까지의 거리가 항상 일정하도록 그렇게 만들거든요. 물론 여기 모니터 두 대 있는 거를 이렇게 꺾어가지고 이렇게 V자로 만들 수도 있겠지만, 그러면 이 끝짝 쪽은 조금 잘 보일 수도 있겠지만 이 가운데가 이렇게 움푹 패이면서 또 이상해질 거란 말이에요. 그리고 내 생각을 해봤는데 요 정도 넓이의 모니터면 최소한 인터넷 창 4개 정도는 땅땅땅땅 띄워놓고 작업을 해야 아, 이 사람이 멀티태스킹 조금 할 줄 아는구나 라는 얘기 들을 텐데, 저는 머리가 나빠가지고 최대 2개, 그 2개도 어떨 때 좀 버겁더라고. 저는 거의 한 번에 하나씩밖에 활용을 못합니다. 그래서 결론은 이런 식으로 셋업을 해서 쓰는 거는 아, 돈지랄이다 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고요. 차라리 뭐 5K짜리 아이맥 하나를 쓴다든지 아니면 울트라 와이드 모니터 하나만 놓고 쓴다든지 이러는 게 훨씬 낫지. 그래서 초반에는 자꾸 여기서 작업을 하려고 했는데 쓰면 쓸수록 이쪽으로 이동을 해가지고 한쪽만 쓰고 있는 나를 발견할 수 있어서요. 이렇게 쓰는 건 정말 미친 짓이다 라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. 뭐라고요? 아, 나만 몰랐었다고요? <laughs> 기래요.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새로운 모니터 색상이 많이 틀어져 있어가지고 이걸 또 반품을 해야 되나 어째야 되나 걱정 많이 했었잖아요. 근데 이게 조금 쓰다 보니까 색상이 정상으로 <laughs> 돌아오는 것 같아요. 제가 설정 하나도 건드린 게 없거든요 지금. 저도 모니터라는 게 초창기에 무슨 접착제 때문에 아주 초기에만 색깔이 좀 틀어질 수가 있는데 쓰다 보면 정상으로 들어올 수도 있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거든요. 라이브 스트리밍 할 때 그 얘기를 했더니 어떤 사람이 정말 자신 있게 형, 아, 그런 게 어딨어 라고 너무 자신 있게 나를 개무시를 해가지고 내가 그런 거야? 라고 했었는데 결국 내 말이 맞았던 것 같아요. 그때 저 개무시했던 그 친구 지금 어디 있어요? 제 지난 영상 때문에 굉장히 까였었던 우리 LG 모니터 직원분들, 그러니까 미리 얘기를 해줬어야지. 난 몰랐잖아. 미안해요. 저 때문에 괜히 안 먹어도 될 욕 먹었던 우리 LG 분들 굉장히 애플 드립니다. 근데 초반에 얘가 문제가 있을 때 또 한 대를 주문해가지고 지금 오고 있거든요. 그거 빨리 취소해야 되는데 큰일 났다. 그래. 그럼 오늘 영상 봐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비디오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. 들어가세요.